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수익마스터 픽스터정입니다. 자, 오늘 7월 7일, 오늘은 오전 포지션 제가 시장가 매도로 아까 진입을 했고요. 3계약 보유하면서 지금 현재 약 80만원가량 수익 중에 있습니다. 일단 주문가의 경우에는 제가 표기를 해드린 것처럼 1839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수익 창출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무조건 눌러주셔야 된다는 점 꼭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계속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어가 보도록 하고, 자, 일단 현재 총담보금이 전일을 기준으로 해서 7천만 원을 넘어섰기 때문에 리딩방에서 제가 해드렸던 약속은 지켜드렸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 주는 총담보금 8천만 원을 목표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초대박 이벤트 혜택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까지는 약 한 3천만 원가량 남아 있습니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리딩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혜택 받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보유 중인 포지션 먼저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한 후에 나머지 사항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수수료 제외하고 약 83만원가량 깔끔한 수익 챙겨보았습니다. 현재 총담보금의 경우에는 7,240만원대 보유 중에 있다라는 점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 자, 오전 영상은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오후장에 계속해서 수익 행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